자, 지금 제 앞에 있는 아이는 이렇게 긴 코트를 하고 있는 말티즈입니다. 자, 이 아이는 지금 기르고 있는 이 털들이 엉킨 부분이 있는데요. 이걸 좀 더 여러분들과 쉽고 간편하게 풀어보도록 할게요. 단 이 아이에게도 아픔이 없어야 되겠죠? 자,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안전을 위한 털 풀기 방법을 제시하도록 할게요. 자, 일단 그 해당되는 부위에, 자, 우리 시중에서도 이렇게 구입이 가능한 미스트, 기름기가 조금 적은 미스트를 좀 뿌려가면서, 자, 끝에 털부터 바깥에 끝에 털부터 풀고요. 점점 엉킨 부위로 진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때에는 우리 작업하지 않는 다른 손이 받침대 역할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냥 아이 머리를 잡고 빗긴다면 상당히 아픈 작업이 될 거고요. 우리가 이 아이의 피부에서 털이 딸려 올라오지 않게끔 고정을 해주고 푼다면 지금처럼 이렇게 아픔 없이 엉킨 털을 쉽게 풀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 풀고 난 다음에는 뭘 하면 좋을까요? 자, 잘 풀렸는지 빗질을 해주세요. 자, 그러면서 저는 또 다른 부위, 엉킨 부분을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 미스트를 살짝씩 뿌려주는 이유는 털 끊김을 방지할 수가 있고, 그리고 엉킨 털을 좀 더 잘 비껴낼 수 있는 제품이기도 합니다. 자, 좋은 제품, 비싼 제품 이것을 선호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목욕을 시키기 전에 전처리로 엉킨 털의 부위를 찾아내고자 미스트를 사용했어요. 미스트를 사용하게 되면 어떤 좋은 점이 있냐면 털의 흐름을 잘 나눌 수가 있습니다. 자, 나누게 되면 지금처럼 이렇게 엉킨 털의 그 포인트를 잘 찾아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쪽 다리에 엉킨 털을 모두 풀어보았습니다. 자, 그럼 한번 우리 또 다시 뒷다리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은 아마 집에서 작업을 많이 하실 텐데요. 이때에는 바닥에 내려놓고 하셔도 좋지만 어느 정도 높이가 있는 테이블에 미끄러지지 않는 매트를 깔아놓고 아이를 올려놓고 지금의 작업을 시도하셔도 좋으세요. 자, 여기 또 지금 제가 찾았습니다. 엉킨 부위. 자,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자, 브러쉬로 처음부터 많은 양을 잡고 당기는 것이 아니라, 자, 끝에 중앙 안쪽으로. 자, 그래서 요만큼은 지금 잘 펴진 부분 끝에 중앙, 자, 안쪽으로. 자, 이렇게 진입을 했어요. 생각보다 앞다리보다 많이 엉키진 않았습니다. 아, 찾았어요. 자, 요만큼의 지금 엉킨 털이 있는데 이거를 무리하게 잡아 당긴다면 끊어질 수 있고 아이는 아픔을 느낄 수가 있겠죠. 자, 이거 역시도 자, 끝에 중앙, 자, 그리고 피부 가까이 잡고 털이 딸려 올라오지 않게끔 저의 왼손이 피부를 좀 고정을 해주고 받침대 역할을 해서 자, 엉킨 부위를 안전하고 아프지 않게 제거하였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 부분, 또 엉킨 부분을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 또 건조하죠? 건조하면 털이 더 많이 끊기게 되고, 끊기게 되면 예쁜 길러놓은 코트가 지저분하게 바뀌게 됩니다. 자, 그래서 기르는 털은 끊김을 조심하자. 자, 그러기 위해서는 자, 미스트를 살짝씩 뿌려가면서 브러쉬하기. 자, 콤으로 엉킨 부분을 또 한번 찾아볼게요. 자, 지금 이 아이는 어느 정도 빗질을 조금 즐길 줄 아는 아이라서 잘 이렇게 이 시간들을 협조해 주지만 집에 있는 강아지들은 협조 안 해줄 수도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이렇게 테이블에 올려놓고 지금 저와 같은 방법으로 시도를 하시면 좀 더 손쉬운 브러쉬와 빗질의 작업이 진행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지금 콤이 내려가지 않는 이 부위 찾았거든요. 자, 그래서 그 부위만 다시, 여기 찾았어요. 자, 그 부위만 다시 잡고, 자, 다시 확인. 자, 지금 여러분들과 저는 엉킨 털, 특히 기르고 있는 실키코트 이 모질을 이렇게 관리를 해보았고요. 가정에서 많이 엉키는 부위가 또 어디냐면 귀 부분에 해당이 됩니다. 지금 이 아이도 머리를 따줬다가 지금 푸른 상태인데요. 자, 그러다 보니 여기 이렇게 엉킴과 헝클어짐이 있어요. 자, 이런 경우는 아까와 마찬가지로 브러쉬 머리 모질의 끝 부분서부터 점점 피부 가까이 중앙으로 진입을 할게요. 자, 요때 주의사항은 너무 많은 부위를 한꺼번에 작업하지 않습니다. 자, 점점점 안쪽으로 들어가서 엉킨 부위를 찾아냈어요. 자, 이 엉킨 부위가 상당히 지금 길거든요. 넓거든요. 자, 그래서 저는 여기에 섹션을 좀 나눌게요. 자, 엉킨 부분의 3분의 1만 잡았습니다. 자, 역시 3분의 1 부분을 제 보정하는 손으로 피부가 딸려 올라오지 않게끔 자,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어요. 자, 3분의 1 제거가 됐습니다. 안쪽을 놓쳤네요. 자, 요 부분 콤으로서 확인했죠. 자, 끝에 중앙, 자, 안쪽 피부 딸려 올라오지 않게끔 자, 이런 식으로 엉킨 털을 푸는 작업을 해보았습니다. 자, 이러면 저희가 지금 강아지가 아파하지 않는 선에서 안전하게 엉킨 털을 풀어낼 수가 있고요. 너무 꽉 뭉친 그런 털 같은 경우는 저희가 보통은 가위로 이렇게 잘라내기도 하는데, 자, 그거서부터는 여러분들께서 좀 조심하셔야 되는 해당 사항이고요. 저는 콤과 slicker, 브러쉬만 사용해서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엉킨 털을 풀어보았습니다.